어, 가방 맛있어 보인다.
어, 먹을래, 코쌀? 당장 버리지.
어, 어, 기다려봐. 아, 나 쉴드 배터리가 꽉 차가지고.
어?
가방 큰 게 필요해.
기다려. 이게 맞나? 긍정적인 발소리.
여기 상자 있는데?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있어?
어, 있는데? 붙으면 안 돼? 싸우면 안 되냐, 얘네랑?
어, 붙어도 되지.
두 명 있는데, 두 명 있는데?
어, 어, 뭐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들어갔어, 이 집에. 나올 때 기다리자. 아직 이 층에 하나 있는데.
아, 창문을 봤다. 파갑?
얘 그거 쓴다?
얘네 궁 쓰고 들어온다.
야, 그거 부셨어, 코쌀.
풀렸어? 어, 부순 거구나. 아, 나 끊겨서 못 해먹겠어. 어떡하지, 이거? 할 수 있어. 오뎅은 오뎅이니까. 나이스.
어때?
어, 샷건 대신 윙맨 많이 드는 사, 많, 많이 드는 사람이 있어.
어, 저기네.
가자. 위에 자리 잡으면 될 것 같은데?
어, 그래. 다섯 군데 남아서 두 군데, 두 군데.
어, 뭐야. 지도에 빨간,
어? 레벨 콘.
아, 야생동물 지역이구나.
저 스, 어, 저 스, 스파이더맨이잖아. 왼쪽에서 여기서 한 팀 싸우고 여기 위에서 한 팀 싸우네.
그럼 여기 짱 박혀 있자. 어때?
거기?
어, 왼쪽, 오른쪽 두 팀씩 싸우네. 어때? 여기 짱 박혀 있자, 여기. 어차피 자기장이잖아. 여기.
그죠?
어떻게 생각해?
거기 어떻게 올라갔어?
여기 벽 타고 떨어지면 돼. 너무 좋지.
난 그게 안 되는데.
여기로 와봐. 여기로. 여기로 타야 돼.
오, 오, 코살이, 코살이 엉덩이 이쁘네.
어, 한, 한 팀 끝났다. 어, 어,
<laughs> 어? 아, 다리, 다리 벌리지는 마. <laughs> 아, 더러워. 아저씨, 이러시면 안 돼요.
어. 왜? 어, 뭐야.
응? 각자, 각자 하나씩, 각자 하나씩 다, 다 끝났다.
별로 가까워서 안 되네.
근데 이거 블러드하운드 스캔 당하면 어떡하지?
이제 그건 이제 돌이킬 수 없는.
그런 거야?
응. 아, 이거 윙맨, 이거, 이거 스킨.
응.
그거 안 맞는 스킨이거든.
그래? 그럼 무슨 스킨이 잘 맞는데?
난 차라리 기본 스킨.
알겠어.
이게 너무 뚱뚱해.
그래?
스킨이. 어. 어, 살렸는데?
살리라 그래. 모여서 놀고 있잖아.
알겠어.
할 거 다 하라 그래. 블러드하운드만 안 나타나면 돼. 나 맨날 이렇게 숨어있으면 블러드하운드 나타나서 삐옥 하더니 스캔.
인정, 인정. 그래서 우리, 그러면은 항상 일어나가지고 빤스런 한다고.
어, 진짜. 나 미안한데 블러드하운드 스캔 당하면은 여기까지 달려간다. <laughs> 궁 쓰고.
아니야, 진짜 스- 슬라이딩 하면은 저기까지 날라가.
그래.
솔직히 말해서.
난, 난 바로 궁 끼고 슬라이딩해서 저기까지 갈 거야. <laughs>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. 오, 나 지금 코쌀이가 아래에 있는데? 코쌀이 입 보인다.
난, 나도.
오, 왔다, 왔다, 왔다.
어?
앞에 가시고.
일단 하나 지나갔고.
하나 지나갔고. 나머지 하나 파밍하고 천천히 오나 보다.
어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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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더 있잖아, 한 명 더 있잖아.
알겠어. 아, 코앞에 보였는데. 와, 여기 각 너무 잘 보여. 어떡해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머지 한 명이 안 보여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못 살렸나?
일단 여기. 둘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케어패키지 먹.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지나가시고.
크립토다, 크립토. 지금 쓰면 진짜 죽는 건데.
크리트, 크리트, 크리트. 한 명 누우면 바로 가자. 방갈로를 궁까지 받았어.
어, 와, 크립토 쓰고 싶다.
그건 진짜 미친 짓이야.
아, 누웠다, 누웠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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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딨지?
아, 갑자기 이럴 때만 안 보여, 항상.
아, 왜 스파이더가 보여? 잠깐만.
아, 나 계속 쏘아. 총을 계속.
크랙 사십오?
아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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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쩔어. 아, 아래로 뺐다. 크립토 그냥 눕혔어야 됐나? 예? 오른쪽, 오른쪽 보자, 오른쪽.
확인, 확인.
오른쪽 빨간?
천천히. 하면, 야, 쟤 저거 타고 가는데, 저로? 이 새끼 죽이자. 보이지, 앞에.
멈췄어, 나.
아, 여기 있어, 있어.
이, 사십, 사십.
크랙. 피니시 박는다, 바로. 나 쏜다.
쳤어.
네 친구 어떻게 할 건데?
이거 오뎅이 다 해줘야 돼.
왜?
나 멈춰, 자꾸. 삼 초씩 멈춰.
알겠어, 한번 해볼게. 나 궁 좀 채울게, 근데.
아야.
쟤 크레이버인가 보다. 내려왔다.
어! 어디야?
내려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뒤쪽으로 와야 돼.
아, 뒤에야?
아니, 아니, 앞에야.
진?
아, 씨발. 이거 내 hitscan 깔 테니까.
아, 미친 달릴 수 있나, 이거?
어. 저 위에 보이지?
아, 오케이. 내 쪽에 붙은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야. 왼쪽에 있어, 여기. 방갈로.
탄다. 깨졌다.
아, 필, 필, 필! 진짜 필!
응.
나이스.
너 일로 와.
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어때, 코살? 맛있었어?
어때?
나이스였어.
<laughs>
<laughs> 아직 음탕했다, 우리. 안 보여. 드론 로그아웃 한 거 같아, 우리.
나 디코 끊겨?
아니, 안 끊겨, 지금은. 다시 온다.
아, 그래?
저기 있네.
프로 데미지 넣었긴 했는데.
터트렸다.
나이스. 어, 하나.
Crack.
어,
Crack.
나 피? 다시 올라갈까?
그래?
아니다, 아니다. 음. 머리 위에 발소리. 집안에 발소리.
빠지자, 빠지자. 위로 빠지자.
음, 나 빠진다, 지금.
어, 뭐야.
저기서 나
야, 그건 뭐야. 삼십삼 초. 앞에 있다.
발소리 안에 있 제발 멈추지 마라.
얘는 아까 전에 발키리 애들인 것 같은데? 환갑이다.
팔십? 거길로 간다? 그래? 발키리 그래?
확인.
팔십, 칠십. 그래? 아이.
여기 아직 있다, 얘는.
어, 이거 올라갈 수 있나? 여기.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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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왔다, 왔다, 왔다.
안 되네. 여기 올라오지 마.
어. 어, 나 이제 경탄 없다. 탄이 너무 없는데?
나 죽어. 여기까지 붙자. 여기.
나 탄이 없어.
바로 밑에?
확인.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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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레이스 크랙?
어딨지? 밑에, 밑에. 화면 다운.
어. 그래, 선생님 가보자. 피니셔 박을래, 나.
그래. 나이스! 게이득 봤죠? 너무 잘했죠? 우리 짱이죠? 와우, 딜량 싹싹 good이다.